줌이 이게 좀 앞에서 찍어야겠다.
빵, 빵, 빵 이만한 거. 네.
방맹이 내 거, 내 것도 났니?
안 넣었는데요?
어? 안 넣었어, 방맹이?
네, 저 것만 챙겼는데.
저, 저 버리고 오겠다. 이거 씻고 와야지.
안녕히 가십시오.
수고하셨습니다.
예, 안녕히 계십시오. 아까 그 강원이 몇 등 몇 등? 열한 개 다 했죠?
저요? 열한 개, 아, 여기 가면 안 되는데.
열한 개 다 했죠? 아, 여기 상관없어요.
아, 여기 괜찮아요?
그럼 어떻게 이 위 확보.
이 위, 이 위 확보했네. 어렵다.
게임 하고 십 위하고 다 했고.
우리 이 위에요?
이 위 확보. 일등들에서 일 승 이 패하고 삼 이하고 또 있고. 아, 오케이.
아니,
아, 승점으로 주니까.
수고하셨습니다.
예, 안녕히 가십시오.
아니, 애, 아니 앱을 안 깔아요, 왜 앱을.